좀 이따가 이제 그 순천역으로 갈 건데 언니랑 이제 시간이 되면 점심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그 순천에서 또 이제 순천역까지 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버스가 또 많진 않거든요. 그래서 점심은 다음 기회로 미뤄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음, 다음, 이번 달, 다음 달에 언니랑 이제 기회 닿으면 부산에서 만나기로 했고요. 일단은 저는 이제 내려가서 그 순천 시내에서 점심 먹고 기차 타고 이제 창원으로 갈 겁니다. 언니가 교통비도 챙겨주고 간식도 챙겨줬어요. 되게 미안해요, 지금. 어, 이걸 받아도 되는 건지 모르겠고.